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안과 전문의 김민수입니다. 오늘은 눈 건강에 대해 진솔하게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진료실에서 매일 환자들로부터 듣는 고민이 있습니다. 책을 읽을 때 글씨가 흐릿하다거나 버스 번호가 보이지 않아 눈을 찡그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저 역시 예전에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다 눈이 따끔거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가 매우 와닿습니다. 오늘은 비싼 영양제나 복잡한 치료 없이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눈 건강 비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제 환자들 중에서도 이 방법들로 눈이 편해졌다고 웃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영상 중간까지만 보시고 나가시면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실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눈 건강을 위한 여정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눈은 매우 소중한 기관입니다. 매일 아침 제 딸 자식이 웃는 얼굴을 볼 때마다 눈이 있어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표정을 보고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고 책을 읽고 운전을 하는 모든 순간이 선명한 시력 덕분입니다. 하지만 눈이 나빠지기 전에는 그 소중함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저도 젊었을 때는 눈이 당연히 잘 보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안과 의사가 되고 나서 시력을 잃고 후회하는 환자들을 보며 눈이 소중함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한번 손상된 눈은 되돌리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눈은 정교한 카메라처럼 작동합니다. 각막과 수정체가 빛을 모아서 초점을 맞추고 망막이 그 빛을 받아 뇌로 전달합니다. 특히 망막 한가운데 있는 황반이라는 부분이 선명한 시력을 책임집니다. 황반에 문제가 생기면 사물이 흐릿하거나 찌그러져 보일 수 있습니다. 이 복잡한 과정 중 어디 하나만 잘못되어도 시력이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눈을 잘 챙겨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은 음식과 생활습관 두 가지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 두 가지만 잘 챙겨도 눈 건강에 큰 차이가 생깁니다. 먼저 눈 건강에 좋은 음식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매일 먹는 음식이 눈의 구조를 튼튼하게 하고 기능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정 영양소가 눈 건강에 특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 A입니다. 비타민 A는 어두운 곳에서 잘 보게 해주는 로놉신이라는 색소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합니다. 이 영양소가 부족하면 야맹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밤에 운전하다가 표지판이 잘 안 보인다고 불평한 적이 있으신지요? 제 어머니도 한때 야맹증 때문에 저녁에 운전하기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당근과 시금치를 자주 드시라고 권했더니 몇 달 뒤에 밤길이 훨씬 선명해졌다고 좋아하시더군요. 비타민 A는 당근, 고구마, 시금치, 달걀 노른자, 동물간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당근에 있는 베타카로틴은 몸에서 비타민 A로 바뀌는 똑똑한 성분입니다. 저는 당근을 썰어서 간식으로 먹습니다. 아삭아삭한 맛이 좋고 눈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 환자는 고구마를 매일 아침 구워 드시기 시작했는데 야맹증이 줄었다고 하였습니다. 고구마는 달달해서 아이들도 좋아하니 가족 간식으로 적합합니다. 시금치는 데쳐서 반찬으로 먹거나 스무디에 넣어도 좋습니다. 제 아내는 시금치와 바나나로 스무디를 만들어줍니다. 손녀아이가 맛있다고 잘 먹습니다. 다음은 비타민씨입니다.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자외선이나 활성산소로부터 눈을 보호합니다. 백내장이나 황반변성 위험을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오렌지, 키위, 딸기, 브로콜리, 피망에 풍부합니다. 저는 아침에 오렌지 한 조각을 먹습니다. 상큼한 맛에 기분이 좋아지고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 환자는 매일 아침 키위 반쪽을 드시기 시작했는데 눈이 덜 뻑뻑해졌다고 웃으시더군요. 브로콜리는 찜 요리에 넣으면 가족들이 맛있다고 좋아합니다. 제 친구는 브로콜리와 마늘 볶음을 자주 해 먹습니다. 눈에도 좋고 속도 든든하다고 하더군요. 비타민 E도 중요합니다. 비타민 E는 눈의 세포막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항산화 비타민입니다. 황반변성 진행을 늦추고 백내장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E는 아몬드, 해바라기씨, 올리브유, 아보카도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저는 책상에 아몬드 한 줌을 놓고 간식으로 먹습니다. 배고플 때 딱이고 눈에도 좋습니다. 한 환자는 아보카도를 샐러드에 넣어 드시기 시작했는데 눈 피로가 줄었다고 하였습니다. 올리브유는 샐러드 드레싱으로 쓰면 맛도 좋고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우리 집에서는 올리브유에 발사믹 식초를 섞어 샐러드를 먹습니다. 온 가족이 좋아합니다. 아연과 셀레늄 같은 미네랄도 중요합니다. 아연은 비타민 A가 제 역할을 하도록 돕고 망막 건강을 지킵니다.
굴, 붉은 살코기, 콩류, 견과류에 많습니다. 셀레늄은 항산화 효소를 만드는 데 필요합니다. 브라질너트, 참치, 육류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브라질너트는 하루 열두 알만 먹어도 셀레늄이 충분히 채워집니다. 저는 가끔 참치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습니다. 맛도 좋고 눈에도 좋습니다. 한 환자는 굴을 겨울철에 자주 드시기 시작했는데 눈이 맑아진 느낌이라고 하였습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눈 건강의 핵심입니다. 이 성분들은 황반에 많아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의 블루라이트와 자외선을 걸러주는 선글라스 같은 역할을 합니다. 황반변성, 백내장 위험을 낮추고 안구 건조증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옥수수, 달걀 노른자에 풍부합니다. 특히 달걀 노른자는 지방 성분 덕분에 루테인 흡수를 돕습니다. 저는 아침에 시금치와 달걀로 스크램블을 만들어 먹습니다. 맛도 좋고 눈에도 좋습니다. 한 환자는 케일을 스무디에 넣어 드시기 시작했는데 눈이 한결 편해졌다고 하였습니다. 옥수수는 여름에 쪄서 먹으면 달달하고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도 필수입니다. 특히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는 망막 세포를 건강하게 하고 눈물막을 개선해서 안구 건조증을 줄여줍니다. 고등어, 연어, 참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과 아마씨, 호두에 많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 고등어구이를 먹습니다. 눈이 뻑뻑할 때 확실히 덜해집니다. 한 환자는 연어 스테이크를 자주 드시기 시작했는데 눈이 촉촉해졌다고 좋아하시더군요. 호두는 간식으로 한 줌씩 먹기 좋습니다. 책상에 두고 먹습니다. 제 동료 의사는 아마씨를 요거트에 뿌려 먹습니다. 눈 피로가 덜해졌다고 하더군요. 보라색, 파란색 과일과 채소도 눈에 좋습니다. 블루베리, 가지, 적양배추에 많은 안토시아닌은 눈 피로를 줄이고 야간 시력을 개선합니다. 저는 책상에 블루베리 한 줌을 두고 간식으로 먹습니다. 맛도 좋고 눈에도 좋습니다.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는 환자는 블루베리를 꾸준히 드신 뒤로 눈 피로가 줄었다고 하였습니다. 또 다른 환자는 가지구이를 저녁에 자주 드시기 시작했는데 눈이 덜 피로하고 요리도 재미있다고 하였습니다. 적양배추는 샐러드나 볶음으로 먹으면 색감도 예쁘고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눈 건강을 위해 중요한 것은 한 가지 영양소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다양하게 먹는 것입니다. 빨간 피망, 주황 당근, 초록 시금치, 보라 블루베리처럼 무지개 같은 식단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중해식 식단을 추천합니다. 생선, 올리브유, 채소, 통곡물 위주로 먹는 식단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시금치 달걀 스크램블, 점심에는 연어 샐러드, 간식으로는 당근 스틱이나 블루베리, 저녁에는 고등어구이에 케일 샐러드를 곁들이면 됩니다. 저도 한 달 동안 이렇게 먹어봤습니다. 눈 피로가 줄고 에너지도 더 생겼습니다. 제 환자 중 사십 대 주부는 이 식단을 따라 했습니다. 눈도 좋아지고 살도 좀 빠졌다고 웃으시더군요. 반대로 눈에 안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과자, 탄산음료, 패스트푸드 같은 초가공식품은 염증을 일으켜 눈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치킨에 콜라를 좋아했습니다. 끊고 나서 눈이 덜 건조해지고 몸도 가벼워졌습니다. 콘택트렌즈를 쓰시는 분들은 위생에 철저해야 합니다. 렌즈 착용 전후 손을 깨끗이 씻고 전용 세척액을 사용하고 절대 렌즈를 끼고 자면 안 됩니다. 렌즈를 물로 씻었다가 심한 각막염에 걸린 환자를 보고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저희 사촌 동생도 렌즈 관리를 소홀히 하다가 눈이 빨개져서 병원에 왔었습니다. 그 뒤로는 철저히 관리합니다. 눈 운동도 추천합니다. 간단한 방법은 눈을 상하좌우로 천천히 움직이거나 멀리 봤다가 가까이 보는 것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저는 진료 사이에 십이 분 눈 운동을 합니다. 눈이 가벼워집니다. 또 다른 방법은 눈을 동그랗게 굴리거나 십 초 동안 빠르게 깜빡이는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환자는 코딩 중에 이 운동을 하였습니다. 눈 피로가 확 줄었다고 하였습니다. 하루 이십삼 번 오 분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병원에서 환자를 기다릴 때 책상에서 눈 굴리기를 하다가 간호사한테 들켜 민망했던 적도 있습니다. 스트레스도 눈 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눈 근육이 긴장해서 피로가 더 심해집니다. 저는 깊은 호흡이나 잔잔한 음악으로 스트레스를 풉니다. 오 분 명상도 큰 도움이 됩니다. 고등학교 교사 환자는 점심시간에 짧은 마음 챙김 연습을 시작하였습니다. 눈 떨림이 멈췄다고 하였습니다. 취미 생활도 좋습니다. 저는 주말에 손녀와 색칠놀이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풉니다. 정원 가꾸기나 그림 그리기도 눈을 쉬게 해주고 기분을 좋게 합니다.
계절별로 눈 관리도 달라집니다. 겨울에는 난방기 때문에 공기가 건조해서 눈이 사막 같아질 수 있습니다. 저는 집에 가습기를 틀어놓습니다. 눈이 훨씬 편해졌습니다. 봄에는 알레르기로 눈이 가렵고 눈물이 날 수 있습니다. 안티히스타민 안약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알레르기가 심한 환자는 식염수로 눈을 세척하였습니다. 불편함이 줄었다고 하였습니다. 여름에는 강한 햇빛 때문에 자외선 차단이 더 중요합니다. 선글라스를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가을은 비교적 눈에 부담이 덜합니다. 하지만 낙엽에 묻은 먼지가 눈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깨끗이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가을에 공원 산책할 때 선글라스와 모자를 필수로 챙깁니다. 정기검진은 절대 빼놓을 수 없습니다. 녹내장이나 당뇨망막병증, 황반변성 같은 병은 초기에 증상이 없습니다. 모르고 지나칠 수 있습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분은 사십 대 들어서부터 십이 년마다 안과에 갑니다. 나이와 가족력에 따라 검진 주기가 다릅니다. 안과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육십 대 환자는 정기검진에서 초기 녹내장을 발견하고 치료를 시작하였습니다. 검진을 안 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하였습니다. 제 친척도 제가 잔소리해서 안과에 갔더니 초기 백내장을 발견했습니다. 다행히 일찍 잡아서 관리 잘하고 계십니다. 눈 영양제에 대해 궁금하실 것입니다. 저는 음식으로 영양소를 챙기는 것을 우선 추천합니다. 과일, 채소, 생선을 골고루 먹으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황반변성 같은 질환이 있거나 음식으로 부족한 경우에는 의사와 상의해서 영양제를 먹을 수 있습니다. 아레즈라는 영양제는 황반변성 진행을 늦추는 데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분들이 예방용으로 마구 먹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 환자는 비타민A 영양제를 과다 복용하다가 두통에 시달렸습니다. 영양제는 꼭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영양제를 먹을까 고민했습니다. 지금은 음식으로 충분히 챙기고 있습니다. 몇 가지 환자 사례를 더 공유하겠습니다. 오십 대 여성은 황반변성 초기 진단을 받고 무서워하였습니다. 시금치와 케일을 꾸준히 드시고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정기검진을 받으시면서 삼 년째 진행이 거의 안 됐습니다.
책 읽는 것을 좋아하셔서 아직 선명하게 읽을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기뻐하시더군요. 오십 대 사무직 환자는 화면 때문에 눈이 건조했습니다. 이십, 이십, 이십 규칙을 지키고 블루베리를 간식으로 먹고 밤에 가습기를 틀었습니다. 이십, 이십, 이십 규칙이란 이십 분 화면을 봤다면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떨어진 곳을 이십 초 동안 바라보며 눈을 쉬게 해주세요. 눈이 훨씬 편해졌다고 하였습니다. 한 환자는 라면이랑 에너지 드링크만 먹다가 시력이 흐려졌다고 하였습니다. 채소와 생선 위주로 바꾸니까 세상이 맑아졌다고 하더군요. 가공식품은 줄이고 신선한 음식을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우리 집에서는 주말에 가족이 모여서 샐러드 파티를 엽니다. 각자 좋아하는 채소와 과일을 가져와서 같이 먹습니다. 재미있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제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음식만큼 중요한 것이 일상 속 습관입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눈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먼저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 시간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도 환자 기록을 정리하다 보면 하루 종일 화면을 봅니다. 눈이 뻑뻑해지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십, 이십, 이십 규칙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이십 분마다 육 미터 정도 떨어진 곳을 이십 초 동안 보는 것입니다. 사무실 창밖 나무나 복도 끝을 보면 눈이 한결 편해집니다. 그래픽 디자이너인 환자는 이 규칙을 따라 했습니다. 장시간 작업 후에도 눈이 덜 피로하다고 하였습니다. 화면과 눈거리는 오천육십 센티미터 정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책상에 자를 두고 거리를 재봤습니다. 의외로 가까이 보고 있더군요. 또한 화면을 볼 때 자주 깜빡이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집중하면 깜빡이는 횟수가 줄어서 눈이 건조해집니다. 저는 작업 중에 일부러 일 분에 천십오 번 깜빡입니다. 타이머를 맞춰놓고 하면 더 편리합니다. 밤늦게 스마트폰을 보는 것은 최악입니다. 블루라이트도 문제지만 어두운 방에서 밝은 화면을 오래 보면 눈이 더 피로해지고 잠도 방해받습니다. 저는 잠들기 일 시간 전에는 폰을 내려놓고 책을 읽습니다. 잠도 잘 오고 아침에 눈이 덜 뻑뻑합니다. 대학생 환자는 새벽 이 시까지 폰을 보다가 눈이 따끔거렸습니다. 십 시 이후에는 화면을 안 보는 규칙을 만든 뒤로 눈이 편해졌다고 하였습니다.
자외선 차단도 필수입니다. 햇빛은 계절 상관없이 눈에 영향을 줍니다. 저는 여름뿐 아니라 흐린 날에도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를 끼고 챙 넓은 모자를 씁니다. 자외선은 백내장이나 황반변성 위험을 높입니다. 선글라스는 유브이 사백 마크가 있는 것으로 고르시기 바랍니다. 저는 선글라스를 끼기 시작한 뒤로 밝은 날 두통이 줄었습니다. 퇴직한 교사 환자는 아침 산책할 때 선글라스를 쓰기 시작하였습니다. 눈시림이 줄었다고 하였습니다. 제 동생은 선글라스를 멋부리는 도구로만 생각했습니다. 제가 자외선 차단 효과를 설명해 줬더니 이제 외출할 때 꼭 챙깁니다. 금연은 눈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담배는 황반변성, 백내장, 녹내장 위험을 키웁니다. 흡연자였던 환자는 금연한 뒤로 야간 시력이 좋아졌다고 하였습니다. 저희 동생도 예전에 담배를 피웠습니다. 제가 잔소리 좀 했더니 끊고 나서 눈도 맑아지고 숨쉬기도 편해졌다고 하더군요. 지금 담배를 피우신다면 끊는 것이 눈과 몸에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간접 흡연도 해롭습니다. 연기 많은 곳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카페에서 흡연구역 근처에 앉았다가 눈이 따끔거린 적이 있습니다. 수면, 수분, 운동도 눈 건강의 기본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눈이 모래알 같습니다. 저는 최소 칠 시간을 자려고 노력합니다. 바쁜 날에는 육 시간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낮에 이십 분 정도 눈을 감고 쉽니다. 물도 많이 마셔야 합니다. 눈물 생성에 중요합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를 목표로 물병을 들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저는 책상에 큰 물병을 두고 수시로 마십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도와 눈에 산소와 영양을 잘 공급해 줍니다. 저는 저녁에 동네 한 바퀴를 걷습니다. 눈도 쉬고 머리도 맑아집니다. 바쁜 주부 환자는 일주일에 몇 번 요가를 시작하였습니다. 스트레스도 풀리고 눈도 덜 피로하다고 하였습니다. 눈을 비비는 습관은 꼭 고치시기 바랍니다. 가렵다고 비비면 각막에 상처가 날 수 있습니다. 심하면 원추각막 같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눈이 가려울 때는 찬물로 얼굴을 씻거나 인공 눈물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 방법으로 눈시림을 줄였습니다. 칠십 대 할아버지는 담배를 끊고 매일 산책을 시작하였습니다. 손주들 얼굴을 황혼에도 선명히 볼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정말 뿌듯합니다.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눈 주위를 깨끗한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저는 긴 하루 끝에 따뜻한 수건으로 눈 찜질을 합니다. 정말 편안합니다. 화면을 볼 때 깜빡이는 것을 잊기 쉽습니다.
일부러 일 분에 십 번에서 십오 번 깜빡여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작업 중에 타이머를 맞춰놓고 깜빡입니다. 야외에서 보내는 시간도 눈에 좋습니다. 자연광은 특히 아이들 근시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눈 건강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블루베리 한 줌, 일하다 눈 쉬는 시간 이십 초, 선글라스 하나만으로도 큰 차이가 생깁니다. 저는 환자들이 세상이 더 밝아 보인다고 할 때마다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도 소중한 눈을 스스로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건강한 눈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무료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꼭 알려주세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새로운 건강 정보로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